오, 됐다! 또 운영자님이 오셨습니다. <laughs> 라이엇 게임즈에 굉장히 높으신 분이 또 오셨습니다.
음, 높진 않아요.
그래도 라이엇 게임즈 그 몇 년 동안 계신 거죠?
<laughs> 아, 제가 예, 올해 이월로 딱 십 년 찍었습니다.
네. 와, 십 년이요?
네.
아,
살아있는 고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사실 롤하면 라이엇 게임즈 하면 하나의 민속놀이가 되기도 했지만 정말 국민 게임이 됐지만 그 외에도 국가적인 어떤 문화재 이런 걸 많이 환수하는 일도 많았었고, 심지어 어떤 우리 문화에 대해서 많이 좀 이제 세계에 알리는 거를 게임사가 도와준 거였어요.
네네.
이게 저도 이천십일 년 당시 고삼 북미 서버에서 할 때는 그때는 이제 우리나라 진출 안 했었으니까 뭔가 그냥 이제 하나의 그냥 게임이겠거니 하고 하면서 했는데 재밌었는데, 우리나라 출시하고 아리를 출시하는데 심지어 한복을 입고 있고, 예, 이런 게 정말 culture shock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이름도 플레이어들이 투표로 정해주셨어요.
맞아요.
원래 담비 뭐 이런 다른 옵션들이 있었고 아리가 절대적인 표를 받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죠.
예, 예.
그래서 아, 정말 남다른 게임사구나 느꼈는데, 그 한복판에 문화재라든지 어떤 이런 사회 공헌에 항상 이렇게 함께 하신 오늘 운영자님 바로 구기향 총괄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오늘 오신 이유는 뭘까요? 오신 이유 자체는?
일단 라이엇 게임즈가 말씀 주신 것처럼 어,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활동을 한국에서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벌써 딱 십 년 넘었고요. 근데, 어, 사실은 우리 플레이어들 중에서도 절반 정도밖에 모르세요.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고, 근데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플레이어가 있으셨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 할 수 있었던 활동이고, 대통령상도 받고 막 밖에서 이제 칭찬을 많이 받지만 어, 우리끼리 조금 또 더 이야기하고, 특히 또 아, 이번에 한 번 더 환수를 했습니다.
네. 네. 오? 아, 이번에 한 번 더?
네. 그래서 그 사실을 더 널리 알리고자 이렇게, 에, 테스터님의 힘을 좀 빌리러 왔습니다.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네.
저도 한번 힘을 받아보겠습니다. 이번에 또 환수를 하는군요.
네.
그럼 몇 번째 환수인가요, 이게?
이번이 여섯 번째 환수이고요.
아, 아니 이게 사실 세금으로 환수하기도 힘들잖아요.
왕실 유물이 들어옵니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게임사가 이제 사실상 사비거든요, 따지고 보면.
그쵸, 그쵸.
아, 이거로 문화재를 환수한다는 게 진짜 쉽지 않은데.
제가 아마 제일 적극적으로 회사 돈을 퍼다 쓰는 사람 중에 하나일 텐데 <laughs> 너무 운 좋게도 한국에서 저희가 한국 시장에 진출을 준비할 때부터 한국 사회와 플레이어들에게 조금 더 사회적인 기여를 하겠다라는 공표를 하셨었고, 그래서 제가 입사하고 첫날부터 대표님이 빨리 회의실에 들어가서 너무나 라이엇답고 오래 해도 되고 돈 많이 써도 되니까 좋은 프로젝트를 기획해내야 된다라는 압박을 주셨고요.
네. <laughs> 네.
그때 제가 신혼이었어요.
네.
된장찌개 끓여 먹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리는. 근데 그러면서도 밥을 지으면서도 생각하고 뭐 회사에 와서도 영업 메일이 가득한데도 저는 맨날 문화재 뭐 이런 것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걸 찾아봤는데, 사실은 저희가 문화유산 보호를 시작한 것이 그 진짜 아리에서 시작이었어요.
야.
그 시작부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뭐가 잘 맞았네요, 티키타카가.
네, 네. 너무 잘 맞았죠.
네.
사실 회사에서 이런 기회를 주시기도 쉽지 않고 또 저희가 문화재 분야에서 뭘 알겠어요. 문외한인데 문화재청이라든지 뭐 여러 기관들이 또 파트너로 적극 도와주셔서 이렇게 또 해외에 있는 인연까지, 예, 한국에 돌아오는 여섯 번의 또 행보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네. 오호. 네. 아, 좋습니다. 어떤 문화재를 지금까지 또 해오셨는지 좀 궁금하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번에 환수해 오시는 문화재 본 다음에 마지막 목차, 과연 <laughs> 라이엇게임즈 운영자는 롤을 잘할 것인가? 자, 그럼 일단은 구기향 총괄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일단은 오, 유공 포상자도 선정이 되셨어요?
네네. 이게 그 문화재 분야에서 사실 문화재청이랑 같이 기관이나 뭐 기업이나 단체, 개인 이렇게 많이들 이제 우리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프로젝트들 하시는데 그 기업이나 단체, 개인이 그런 활동을 하심에 있어서 너무 잘했다라고 칭찬을 해주시는 이런 기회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그럴 때 라이엇 게임즈는 어, 벌써 뭐 문화재 청장님 수상, 표창도 수상을 했고 대통령, 네네네.
와, 회사가 아예. 네.
대통령 표창도 받았고.
와.
<laughs> 근데 거기에 이제 곁들여서, 예, 개인으로 저도 하나 <laughs> 받아봤습니다.
어?
네.
그리고 대한민국 봉사 대상 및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장상.
너무 어렵죠? 네. <laughs> 아, 이것도 이제 대한민국에서 좋은 기업이나 뭐 개인들이 어, 이런 봉사, 그러니까 사회에 뭔가 환원하고 공헌하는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이게 선한 영향력이라고 좋은 일하는 걸 또 칭찬하는 의미도 있지만 그러면서 한 번 더 리마인드하고 세상 앞에 꺼내놓는 거잖아요.
이건 어떤 상인가요? 네. 아, 그치. 그쵸.
그래서 또 라이엇게임즈 행보 관련해가지고 관심을 주셨고 여기 이제 또 제가 나가서 상을 받아왔습니다.
야, 그 정도로 일단 구기향 총괄님이 진짜 맨 앞에 계시네요. 이 문화재 환수에 있어서.
아, 예. 네, 회사를 등에 지고 착한 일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라이엇 게임즈의 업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뭐 전세계 최고의 인기 게임이죠, 롤.
네.
예. 업데이트가 안 된 게임들 보면, 십 년 전 게임들 보면 정말 옛날 게임들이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완전 현역이에요.
네, 네.
오히려 앞지르고 있죠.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죠.
일단은 아리가 일단은 한국에 딱 출시될 때 나왔는데 한복을 입었고요. 또 이제 샤코가 그 일 년 뒤에 나왔어요, 제 기억상.
맞아요, 맞아요.
예.
일 주년을 기념해서 한국 서비스.
근데 이게 좀 궁금한 게, 많고 많은 챔피언 중에 샤코로 이 탈춤 요런 걸로 이렇게 스킨을 냈단 말이죠.
네, 네. 한국 서비스 진출을 손꼽아 기다려 주셨어요. 우리 플레이어분들이.
맞죠?
핑이 느린 미국 서버에 건너가서, 네, 저도 <laughs> 사실 게임 실력은 뭐 그럴지언정 시작은 그때 벌써 해서, 그러면 이제 아리 같은 경우는 워낙에 구미호 전설에 기반을 둔 매력적인 여성 챔피언으로 처음부터 저희가 세팅을 시작했고, 그 아름다운 모습에 한국적인 미도 넣자.
저도 그 중에 하나거든요. 예. 예. 그죠?
그래서 아예 한복 아리라는 스킨이 나왔고, 신바람 탄 샤코 같은 경우는 이제 샤코라는 챔피언이 그 당시에 이제 미국 플레이어들 사이에서는
음. 아! 설마, 아, 진짜 그것 때문에 제가 질문 드린 이유가 그거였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설마 <laughs> Korean secret weapon.
맞아요.
<laughs>
이놈들 핑도 느린데 이렇게 자꾸 우리를 학살하는 이건 뭘까 이렇게.
그쵸. 예.
예. 그게 다 한국에서 건너간 네, 선, 그쵸.
와, 저 소름 돋았거든요.
선진 게임 실력 보이러 우리가 또 미국 서버까지.
와, 이것 봐. 이게 진짜 유저들의 어떤 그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니까요.
그쵸.
그리고 이제 최근 동향을 또 보자면, 어, 잠깐만요.
네.
어, 아리도 판매금을 기부였었어요?
네네네. 그게 시작이에요. 그때, 어, 한국 대표님께서 지르셨어요. 요거 육 개월 판매금, 초기 육 개월 판매금 전부 다 기부하겠다.
네. 어?
또 아시다시피 챔피언이 저희는 계속적으로 새로 나오고 변수가 가장 크게 변수이기 때문에 그 초기에 가장 큰 주목과 인기를 얻어요.
네. 그쵸.
그래서 아리 챔피언의 육 개월 초기 판매금을 부지런히 모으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와서 여기다 씁시다 라고 이제 돈을 내게 된 거죠.
아, 이걸 문화재 환수에다가?
네네.
와, 전략이 너무 좋았네요, 이거.
사실은 하다 보니까 이제 파트너사들이랑 논의를 하다 보니 실제 그때 이제, 어, 여러 가지로 지원 사격 필요한 부분들이 좀 더 많았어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연 단위로 매해 기부를 하고 정한 이 프로젝트들을 딱 완수하는 형태의 지정 기탁을 하는데 챔피언 판매 금액보다 돈이 더 들 것 같습니다.
네.
그랬더니 어, 더 내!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제가 점점 더 냈어요.
아, 더 쓰신 거예요? 여기 가려졌는데, 예.
매해 돈을 자꾸, 자꾸 더 내자고.
돈이 복사가 되네.
예, 네.
<laughs>
그래서 현재는 예, 한 일 년에 팔억 정도 예, 기부를 하는 형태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팝스타 아리도 판매금 이게 또 환수에 또 쓰였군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그리고 이건 진짜 대박이었죠.
네, 네.
예, 이 석가삼존도를 환수했던, 환수 지원하는데 또 쓰였던 게 또 이슈가 엄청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도.
네. 석가삼존도 같은 경우는 어, 정말 삼 미터, 삼 미터 넘는 정말 큰 대형 불화였는데 미국의 버지니아주에 있는 이제 갤러리에서 사실은 그게 너무 크고 이제 오래된, 어, 작품이고 하다 보니까 둘둘 말아서 창고 천장에 매달아 놓는 형태로 그냥, 그냥 갖고만 계셨어요.
네. 아.
근데 잘 이것을 설득해서 어, 문화를 사랑하는 마음이라면 이게 이, 지금은 글로벌 트렌드가 무조건 이건 우리 거였으니까 다 내놔, 돌려줘 라고 하는 분위기도 아니거든요.
네. 네.
이게 이제 정말 뭐 왕실의 선물로 넘어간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니까.
음.
근데 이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그 현지에서 점점 더 보존 처리가 필요한 상황으로 악화되고 있는 악화일로다 보니까 말려 있으니까요.
그쵸. 음, 이게 또 접혀 있, 그냥 말려 있었으니까. 그쵸.
예. 그래서 이걸 우리에게 돌려주면 우리가 잘 보존 처리하고 대중과 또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만들겠다라고 설득이 잘 됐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이 갤러리에게 후원을 해주는 형태로, 예, 설득에 힘을 실어주는 형태로 민관협력이 처음으로 이제 이뤄졌다.
네. 아.
이런 형태는 정말 처음이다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셨던 케이스세요. 예.
야, 야, 이제 계속 늘어납니다.
네, 네.
늘어나고 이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약간 이때 가-, 약간 감축된 것 같아요.
네, 코로나에 좀 다른 일을 했습니다. 아, 감축은 아니고 이때는 이제 의료진에게 저희가 방호복을 만들고 이런 걸 했어요.
예. 와.
예.
변화돼서 또 이렇게 약간 지원이 되네요.
네, 그게 문화유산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거는 이 정도 하면 적당히 했다가 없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앞으로도 계속 할 거 로 이제 계속 계획을 잡고 있는데 저 시기에는 너무나 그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그리고 딱 저 때가 방호복이 되게 없을 때였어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대구 경북 지역이랑 맞아요, 맞아요.
마스크 구할 때도 힘들 때. 네.
그래서 이제 사실은 이제 마스크를 기부할 것이냐 막 이런 논의를 하다가 의료진 분들께 제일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이제 그때 대한의사협회랑 이제 논의하면서 해서 요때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였어요.
네. 음. 일단 이천십팔 년도에는 두 개나 가져온 건가요? 아, 하나는 가져오고 하나는 어떤 보존 처리.
그러니까 네네. 하나는 해외에 있는 우리의 그 문화 유적지를 싹 새로 개보수해서 과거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내는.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워싱턴 가시면 보실 수 있어요.
네.
가보실 수 있어요.
어? 아, 대한제국 공사관이 조금 약간 허름했는데 그거를 약간 보존 처리하고 이런 거를 하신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쵸. 네네. 저기를 이제 전시실처럼 싹 꾸미고 뭐 몇 층 몇 층은 그 당시에 이제 사용할 때 책상 모습이나 이런 것들을 구현해내고 이런 작업들을 했고 여기에 예.
야. 그리고 또 이제 환원한 거는 효명세자 빈책 봉죽책. 이거는 어떤 걸까요?
그렇게 읽으면 안 돼요.
아, 예, 예, 이거.
효명 세자빈 책봉 주책.
예, 아, 좋았습니다. <laughs> 역시 장인 초대석.
네, 세자빈을 임명한 임명장이에요. 이게 이제 대나무에 촥 써 있거든요.
아.
되게 멋있어요. 실제로 보시면.
어, 이때 큰 거 두 개 하셨고 그 다음에도 또 두 개 하셨어요.
네.
예, 이천십구 년에는 어, 이번엔 제가 잘 읽어볼게요.
네, 네.
자, 처감선생 문집 책판.
네. 네. 그렇죠.
예.
통과. 두 개 더 남았어요.
<laughs> 아, 세 개군요.
이해 세 개 했거든요. 네. 네.
아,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네. 자, 백자 이동궁.
음.
아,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에 이제 코로나 이제 팬데믹이 벌어져가지고 많은 또 지원을 하셨었고.
네, 네. 했었고요. 이천이십 년이 또 우리 팬들이 되게 좋아하셨던 게 아리따운 우리 한복전이라고 해서 예, 예, 예.
네. 아, 그쵸. 이거 아마 다음 페이지에 있을 텐데, 아, 요거 했어, 하셨었죠.
네. 네, 네, 네.
예.
이게 그러니까 아리가 사실 한복 아리 스킨을 통해서 게임 속에서 한복을 입고 있지만 사실 그게 어, 어떤 면에서는 전형적인 한복이 아닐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네.
약간 예, 미니스커트 같이 그러니까 게임에 맞춰서 또, 어, 넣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우리 무형문화재 장인들 중에는 또 취약 종목이라고 하셔가지고 정말 이 기술을 계승하는 데 집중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세요.
음, 약간 개량 한복이었죠. 예. 네. 음,
근데 그 중에 이제 저희가 금액적인 지원도 하지만 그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분은 진짜 국대 아니에요, 국대.
그쵸.
그래서 이분들과 함께 진짜 우리 아리 한복을 만들어내면 어떨까 해서 이제 네 분의 선생님과 같이 한복을 만들어냈고요.
음,
코로나 시국에 이제 오프라인 전시를 할 수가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가장 아름답게 보일 수 있게 예, 패션 화보를 찍어보자 라고 해서 나갔고, 사실 이 과정을 담은 영상도 지금 거의 백만 뷰예요.
네. 아, 그래서 잡지에. 아, 네.
그게 해외에서도 되게 많이 봐주시고, 예, 예, 또
어, 그래요? 근데 확실히 해외에서 한복이라든지 요 갓이라든지 이게 굉장히 또 약간 힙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네, 네. 너무 멋있다고 하시고, 사실 이게 이제 금박장께서 금박의 무늬를 막 넣어주셨는데 저거 진짜 금이에요.
네. 네. 이거요?
예, 예, 예.
이거요?
금을 이렇게 이렇게 붙이시는 거예요. 도안을 다 해가지고.
손수.
네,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무형문화재 장인분들 하시는 과정을 다 따라다니면서 저도 공부를 많이 했는데 너무 아름답고, 또 보면 저희가 아리의 신발에도 하트를 넣고, 아니면 또 아리, 예, 아리 혼자는 좀 외로우니까 어, 이제 남성 한복을 만들어서 그걸 나중에 이 인물화로 풀 때는 또 이즈리얼을 대입을 시켰는데, 어쨌건 거기에 신발 같은 경우는 또 장로 드래곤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게이머들이라면 알아보실 만한, 아는 사람만, 예, 아는 사람만 더 재밌을 요소도 또 넣었어요.
네. 아, 그러네. 여기에 하트가 있네요. 네. 네. 아. 네. 음, Easter egg네요. Easter egg. 네.
그래서 굉장히 좋아해 주시고 너무 뿌듯해 주셨어요. 역시 우리 한복 막 아름답다니까 막 이러시면서.
그쵸. 네.
예.
문화재 환수나 이런 관련 사업을 하실 때 포인트를 잘 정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사실 이게 문화재나 과거의 어떤 그런 역사 이런 다룰 때 잘못 짚으면 이제 갑자기 고조선 웅녀를 잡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잘 잡아야 되거든요. 포인트를 굉장히 잘 잡으시네요, 역시.
아, 네.
네.
이제 된장찌개 끓이는 속도도 늘어난 만큼 어, 십 년의 과정을 통해서 어, 어떻게 하면 회사 돈을 잘 써볼까.
짬바죠, 짬바. <laughs> 이게 또 고조선 웅녀 스킨 해가지고 이제 볼리베어 스킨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지금 이 효명세자빈 책봉 죽책 같은 경우는 현재 그 국가문화재 등재를 추진 중에 있어요.
네. 아, 현재.
네, 그래서 이제 보물이나 뭐 이렇게 등재가 되면 우리 플레이어들의 손으로 가져오신 국외에서 환수가 된 우리 문화재가 국가문화재가 등재되는 기회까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정말 게임 회사로서 정말 이색적인데 정말 뜻깊은.
네. 사실 이게 회사 혼자는 할 수가 없어요.
네.
회사 혼자 할 수도 없고, 회사에서도 굳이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일까라고 생각하실 텐데, 저희가 처음 이 한국문화유산 보호와 지원을 시작한 게 딱 두 가지 이유예요.
네.
우리도 놀이문화인데 문화의 뿌리를 우리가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데 도움이 돼야지라는 생각과, 또 하나는 플레이어들께는 저희가 그래도 괜찮은 화자거든요.
네. 음.
저희가 하는 행동, 저희가 올린 공지는 그래도 한 번이라도 봐주시고, 또 이런 영향력 아닌 영향력이 있다 보니까 우리 플레이어들께, 우리 또 젊은 층에게 특히나 이런 우리 문화유산, 역사 이런 데 관심을 좀 끌어올 수 있는 화자가 되자라는 거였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근데 진짜 그게 들어주는 사람 없이 어떻게 화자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 플레이어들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렇게 또, 아, 국가문화재 등재됐으면 좋겠어요.
그쵸.
우리 플레이어들이 또 자부심을 가지고 뿌듯해 해주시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또 저희 유저로서도 많이 보람을 느끼잖아요.
네, 네, 네.
어, 내가 하는 게임이 이런 걸 하고 있어.
네, 그럼요.
네, 이런 거 보면 굉장히 뜻깊거든요.
이게 다른 지역에서도 관심을 주시더라고요.
어? 다른 지역이요?
한국에서 이렇게 하는구나.
아, 다른, 다른 국가 이제서도.
네, 다른 국가에 이제 오피스에 있으신 저희 직원분들이나 또는 뭐 아리따운 한복점 같이 영상이 올라가고 이러면 다른 지역의 플레이어분들이 어, 이런 걸 해?
네.
라이엇이? 라이엇이 이렇게 문화재를 보호하는지 몰랐다. 어, 어떻게 이런 걸 또 하냐, 게임 회사가.
어.
이런 또 막 이야기도 주시고, 다른 지역들은 지금 사회환원 활동이 약간 단편적으로 그 지역에 맞춰서들 하시는데 저희처럼 다년간 이렇게 큰 목표의식을 갖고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네. 음. 그 다음에 오, 아, 이게 이제 네.
네, 이게 바로 예, 문집 책판이고 이쪽에 이제 그 백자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인장 들어왔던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오, 이거는 어떤 건가요?
아, 이게 그 문화유적지 같은 경우가 화재로 인한 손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예.
네. 아, 그쵸. 화재 치명적이니까.
그러니까요. 그런 이제 경우를 대비하는 것도 있고 또는 이제 자료로서 이 정밀한 쓰리디 정밀 측량이 필요한 경우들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지적공사 그리고 문화재청 등과 같이 그 쓰리디 정밀 측량을 하는 부분들을 지원 사격했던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뭐 서울문묘와 성균관도 했었고 또 서원이 지금 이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가 됐는데 그걸 추진하던 과정에서 아, 이런 쓰리디 정밀 측량 자료 같은 것도 구비가 돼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하셔서 그때도 또 저희가 지원 사격을 했었어요.
음. 네. 그다음에 그 아까 말씀하셨던 어, 이거는 그냥 그림인 거죠?
요게 이제, 예. 예. 그쵸.
네.
과거에 이제 저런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새롭게 싹 리뉴얼이 돼서 거의 외형은 동일한데 깔끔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이걸 토대로 만든 거군요. 다시 그러니까 리모델링도 하고 이런 거군요.
예, 예. 그쵸, 그쵸. 예.
자, 이번에 이제 여섯 번째로 큰 것도 옵니다. 예, 여섯 번째 환수 문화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게 언제 오나요?
아, 지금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아, 이미 왔나요?
네, 들어와서 이제 언론에 공개, 대외 대중에 공개하기에 앞서서 마지막으로 점검을 다 하고 있어요.
야. 네. 자, 보록이라고 하는 거네요. 이게 어떤 걸까요?
네, 네, 네. 아, 이게 굉장히 낯서실 수 있어요. 보록은 이 특징을 가진 유물의 통칭이에요. 뭐냐면 보통은 이제 인장과 내함과 외함이 세트예요.
음. 아, 그럼 이게 겹겹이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가장 유물 중에서도 소중하고 그 왕가의 이제 대표성을 가지는 유물이기 때문에 삼 종 세트인데 이게 이제 어떻게 해서 유실됐는지는 지금 이제 추정이 어렵지만 이게 이제 조선시대에 순종 이후에 사용됐을 걸로 유추되는 왕가의 인장의 외함으로 해당이 되는 보록입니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칠월 이십칠일에 이제 첫 공개. 이게 어디서 공개를 하나요?
그게 이제 언론 앞에서 저희가 처음으로 그 유물을 꺼내놓고 정밀하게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게 어떻게 인연이 돼서 한국에 돌아오게 됐는지 또, 어, 이게 가지고 있는 문화재적인 가치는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말씀드린 자리가 있을 거예요.
네. 네. 음.
그리고 이후에는 이 왕실 유물이기 때문에 국립고궁박물관 쪽에 보관이 될 것이고 이후 기회가 된다면 또 전시 등을 통해서 아마 예, 대중 앞에 나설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자, 요렇게까지 일단 저희가 피피티가 준비가 됐고요.
네.
자, 드디어 라이엇 운영자는 과연 롤을 얼마나 잘할 것인가.
음.
자, 저희 한번 게임 가볼까요?
가볼까요?
예, 가보시죠. <laughs> 아니, 닉네임이.
어, 예. 잘했죠? <laughs> 고민했어요. 고민하다가, 예. 아, 또 도와주러 가야죠. 우리 또 어린이들 도와주러 갑니다. <laughs>
<laughs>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어요.
예, 예, 예.
자, 이제 라이어트 분들이 게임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실제로 게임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제 게임을 돌려요.
네.
그러다가 비매너 유저를 딱 봐요.
네. 네네네네.
혹시 이 게임에도 뭐 욕설을 하는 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 친구들은 어떻게 되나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약간 그거 좀, 아!
안 돼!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 친구들은? 교장 선생님 앞에서 욕을 한 거잖아요.
아, 예.
예.
그런 경우는 사실 보복성으로 저희가, 아우, 안 돼.
아, 그쵸. 뭐 보복성으로 할 수 없고.
보복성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현장에서 걸려버린 거네요. 약간 그 친구들은.
그쵸. 그런 경우는 이제 신고 처리를 무조건 저희가 신고, 예, 신고는 되게 진심이기 때문에.
아, 똑같이. 아, 이제 똑같이 신고를 같이 하시는군요. 일반 유저들이랑 똑같이.
그럼요. 왜냐면 개인의 신상 같은 걸 저희가 까볼 수도 없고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사실 그런 공정성 면이 그만큼 신뢰를 주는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 이거 좋다. 이런 거 좋네요. 일단은 닐라가 지금 레벨이 많이 밀려요. 우리, 우리 닐라가. 오, 그래, 세라핀 묶었고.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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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좀 봐주세요.
이 좋고. 자, 아!
아유, 아유, 정말. 사람으로 막 너무
오, 좋구요.
사람으로 너무 편을 들면 안 되지만.
오, 됐다. 아, 이걸 살아간다고. 자, 궁! 궁! 여름 휴가 겸, 예, 파도 체험을.
하지만 잡아주네요.
자, 근데 큐 잘 맞췄죠?
잡아주네요. 잡아주네요.
킬로!
잡아주네요.
갔습니다.
음,
모두 학원이에요. 오늘 리신 정말 센데요? 야, 이걸 살리네. 자, 또 오늘 이렇게 구기향 총괄님 라이엇게임즈 여섯 번째 문화재를 환수하는 기념으로 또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날짜가 칠월 이십칠일이었나요?
네. 네, 이십칠 일에 공개됩니다.
네, 그날 공개가 되니까 여러분들 많이 또 봐주시고, 또 이렇게 앞으로 라이엇게임즈의 문화재 환수 또는 어떤 문화재 관련해서, 아니면 문화 관련해서 앞으로의 행보 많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기향 총괄님 한 말씀 해주시죠.
사실 정말 우리 플레이어분들 덕분에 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요. 여러분이 정말 진정한 우리의 챔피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하고 주변에 많이 자랑하세요. 내가 바로 애국자다 자랑할 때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오늘은 여기서 컷.
네. <laughs>
와우! 승모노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입! 멤버십 가, 가입! 지금 가입하세요. 와우!